옆에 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기적들의 이야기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 기적들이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고 풍성하게 만듭니다. 병든 사람에게는 기적이 나타나서 병에서 고침을 받습니다. 곤고한 자들은 그 곤고함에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통해 풍요가 나타난 바 되어지고 놀라운 일들이 우리 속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많은 수많은 표적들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두 가지 가장 큰 기적이 우리 속에 없다면 신앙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첫 번째 기적은 창조의 기적입니다. 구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놀라운 기적의 사실을 믿지 못한다면 그는 불신자입니다. 학교에서는 진화론을 가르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사실을 믿는 우리들은 이 시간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큰 기쁨의 자리에 우리가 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창조의 기적을 날마다 믿어지고 또 찬양하며 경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교회 앞에 수선화가 잔뜩 피었고 꽃들이 망울망울 올라왔어요. 앵두나무에 꽃이 잔뜩 펴가지고서 가지치기를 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죽은 나무를 생각했는데 불구하고 싹이 나고 열매가 맺혀지기 위해서 준비 작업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는 놀랍기 이를 데 없습니다. 번째는 신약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는 부활의 이야기입니다. 만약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그거는 신앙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아무리 골백 번 죽으셨어도 부활하지 못하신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부활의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에 우리는 잠자는 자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님의 귀한 은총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창조의 역사와 부활의 역사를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이 시간 예배하기에 모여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은혜가 여러분과 제 속에 늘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쭉 열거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마리아가 주님 부활 믿었고요. 베드로와 요한이 주님 부활 믿었죠. 예, 맞습니다. 믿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본문에는 믿지 않아요. 그리고 주님이 또 한 번 그들에게 역사하셨을 때 그들이 부활을 믿는 모습을 봅니다. 혹시 우리들 가운데 이 시간 부활이 확연히 우리의 심비 속에 새겨지지 않고 우리의 삶 속에 부활의 은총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이 시간 부활의 귀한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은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오늘 주일학교 설교 시간에 전도사님이 막달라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라니까 어떤 아이가 하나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막걸리 마리아.
발음하기가 참 어렵죠. 근데 막달라란 말은 동네 지명 이름입니다. 거살리 마리아. 이렇게 지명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막달라 지역에 사는 마리아예요. 그런데 이 여인은요, 일곱 귀신 들렸다가 고침받은 여인입니다. 그러니까 인생 밑바닥까지 내려갔던 그런 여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누구를 만나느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요. 첫 번째로 만나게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인생이 밑바닥까지 내려갔다 할지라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우리의 삶은, 우리의 모든 여건들은 소생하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은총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을 누리게 만들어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왜 부활의 현장에 이왕이면 똑똑한 제자들을 만나주지 않고, 열심 있는 제자들을 만나주지 않고, 사랑 많은 제자들을 만나주지 않고, 여인, 증인의 자격이 없는 여인을 만나줘. 특별히 여인 가운데도 일곱 귀신이나 들려가지고 고통당했던 그 여인, 주님을 만나서 치유받았던 그 여인을 만나주셨을까? 우리의 삶의 모습이 그렇기 때문인 줄로 저는 믿어요. 여러분과 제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이제는 회복되어지는 큰, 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러 마리아들이 등장합니다. 마리아란 말은 구약의 미리암에서 연결되어지는 구약의 미리암과 똑같은 것입니다. 미리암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예, 모세 누이입니다. 근데 이 미리암이란 단어의 원어를 찾아보면, 원뜻을 찾아가면 마라입니다. 마라 하면 떠오르는 여인이 한 사람 등장해요. 다윗의 조상 가운데 한 사람으로 이름을 올리기 위해서 동원되었던 나오미라는 여인입니다. 이 나오미가 다른 나라로, 가뭄대로 다른 나라로 갔다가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동네로 돌아오니까 동네 사람들이 마리아, 나오미가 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나오미라고 이야기하지 말라, 나를 마라라고 이야기하랍니다. 마라란 말 뜻은 쓰다 괴롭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마리아라는 이름 좋은 이름 같아 보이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이름이지만 쓰다 괴롭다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인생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시기만 하면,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기만 하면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부활주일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마라에서 정말 마리아가 되어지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가장 큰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갑니다. 가면서 다른 복음서를 보면 누가 돌을 옮겨줄까 걱정을 하면서 가게 됩니다. 당시에는 우리의 무덤, 우리의 묘지 문화와 달리 우리는 땅에, 땅을 파고 거기에 묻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굴을 파고 그 굴 입구를 돌로 막았습니다. 근데 큰 돌로 막고서 보통 장정들 서너 명이 달려들어야지만이 겨우 움직일 수 있는 거의 일 톤 가까이 되는 돌로 입구를 막는다고 그래요. 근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봉인까지 했습니다. 예수가 부활한다고 그랬으니까 이거 지켜야 된다고 해갖고 대제사장들과 로마 군병들, 유대 군병들이 거기다 봉인을 했습니다. 걱정하며 갑니다. 돌을 누가 굴려줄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 의해서 그 앞에 봉인된 건 누가 뜯어줄까? 걱정하며 갔는데 가서 보니까 무덤에 돌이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보니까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허겁지겁 튀어옵니다. 어디로 가느냐? 베드로와 요한이 있는 곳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이 시신이 없어졌다고. 자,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부활을 믿었나요? 지금 부활을 못 믿은 거예요. 주님 부활하셨는데 불구하고 부활을 못 믿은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 찾아가느냐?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베드로와 요한을 찾아가서 예수님 시신이 없어졌다고 지금 허겁지겁 와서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허겁지겁 쫓아가서 무덤에 들어가서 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달리기를 합니다. 누가 잘 달렸을까요? 요한이 더 잘 달려가지고 무덤에 갑니다. 젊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가서 보니까 입구에 들어가서 보지 않고 베드로가 들어갑니다. 유대인의 무덤 문화는요, 문 입구 쪽으로 발이 있고요, 앞쪽으로 저쪽 안쪽으로 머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전체를 꽁꽁 싸매잖아요. 염하는데 한 번도 안 들어가 보셔서 모르죠. 저는 염을 해봐서 알아요. 전체를 다 싸요. 근데 유대인은요, 머리와 몸이 구분돼서 두 가지로 두, 그러니까 머리는 머리대로 싸고 몸은 몸대로 염을 하는 겁니다. 세마포로 예수님을 그렇게 장사 지내기 위해서 염을 해가지고서 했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들어가서 보았더니 세마포는 보이는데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들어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뭐라고 쓰여 있느냐면 팔 절 말씀, 무덤에 먼저 들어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뭐를 믿었다고요?
부활하신 거 믿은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없어진 것을 믿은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사실 확인으로 끝난다면 이건 심각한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신 것을 믿지 못하고요, 그냥 시신이 없어졌다는 사실 확인으로 끝난다면 이건 부활의 신앙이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예수님의 수제라고 이야기하고 자기 이름, 자기 스스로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라고 큰 소리치던 그 요한조차도 예수님의 부활을 못 믿었어요. 그리고 들어가서 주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만 사실 확인만 하고 온 거예요. 팩트만 확인하고 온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신앙이 이렇다면 이건 심각한 거예요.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무덤에 들어가 봐도 소용이 없어요. 세마포를 아무리 봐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인데 그걸 믿지 못하고 사실 확인만 한다면 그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제자는 돌아갑니다. 근데 구 절 말씀에 이런 중요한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왜 몰랐을까요? 주의 말씀을 넘겨들었기 때문에. 주님이요, 분명히 선언하셨습니다. 내가 장, 제사장들과 장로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후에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고 분명히 거듭거듭 세 번씩이나 말씀하셨는데 불구하고 저들은 그것이 말씀이 와닿지 않았습니다. 오늘 수많은 목회자들이 설교를 합니다. 그 말씀이 마음에 와닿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알지 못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아는 자들 되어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이 아멘 되어주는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근데 베드로와 요한은 돌아가고요, 마리아는 여전히 무덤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가 십 절 말씀을 보면 무덤 밖에 서서, 아, 구 절입니다. 십일 절 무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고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울었을까요? 눈물 병에다 이렇게 찡 담아가지고요. 예, 박 집사님 말이 맞아요. 통곡하며 우는 거예요. 이 원어에 보면은 무덤 밖에서 지금 예수님 시신이 없어졌다고 통곡한 거예요. 통곡들 한번 해볼까요? 통곡하며 울은 거예요. 왜요? 예수님 시신이 없어졌다고. 근데 부활하셨는데, 주님이 부활하셨는데 통곡할 일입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마리아는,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시신이 없어졌다고, 없어졌다고 지금 통곡하는 거예요. 왜요? 육정의, 육신의 정의 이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자기 같은 정말 인생 끝 밑바닥까지 내려간 자기의 상황을 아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귀신을 내쫓아 주시고 온전한 사람을 만들어 주셔서 예수님의 사랑을 잊게 만드셨는데, 그 주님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그 예수님께 자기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하다못해 향이라도 좀 발라드려야 되는데 그 예수님 시신이 지금 없어져 버렸으니까 지금 통곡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신앙생활하는데 육신의 정은 우리의 삶을 망치게 만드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는데 육신의 모든 것들은 우리를 문제 삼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육신의 정에 매인 사람이 아니라 부활을 경험하는 주님의 살아나심을 체험하는 귀한 신앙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부활의 신앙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고. 두 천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머리 맡에, 하나는 발밑에 두 천사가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누군지도 몰라요. 이 시간도 천군 천사가 우리 옆에서 우리를 호위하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부활한 하나님의 사람들 옆에서 천군 천사가 함께 있고 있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도 말씀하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사 날마다 부활의 은혜, 부활의 능력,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심령과 환경 가운데 늘 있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천사들이 묻습니다. 왜 통곡하고 우느냐고. 그러자 뭐라고 말해요? 내 주님을 어디다 옮겨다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합니다. 어디다 옮겨 두었는지 알거든 내게 일러주십시오. 그럼 내가 가서 그 시신을 가져오겠다고 이야기를 하죠. 아니, 마리아가 얼마나 기운이 있다. 우리 집사람 같이 등치가 큰가 봐요. 예수님 서른세 살 먹은 예수님이에요. 육신의 나이로. 그 남자를 갖다 시신을 옮겨온다. 애들도요, 잠들으면 무거워요. 제가 동네에 한 번은 나갔다가 술 취한 양반을 만났어요. 근데 길바닥에 쓰러져 주무시더라고요. 그래 그분을 부축해 가지고요, 이 한 집사님, 한망 집사님네 그 본가 쪽을 걸어가는데요, 죽을 뻔했어요. 자기 힘을 안 쓰고 기대기만 하니까요, 보통 무거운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그 시신을 옮기는데 여자 혼자 힘을 옮길 수 있나요? 못 옮겨요. 그런데도 뭐라고요? 내가 옮기겠다고. 얼마나 간절하면은 그런 말을 했겠어요. 근데 그런 말하는 마리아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십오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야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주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곁에 계신데도 마리아는 몰랐어요. 눈이 가려지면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고난의 자리에, 십자가의 죽음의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부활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 영의 눈이 떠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눈이 떠져야지 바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시종들은 사환이 밖에 있는 적군을 보고 겁에 잔뜩 질려가지고서 적이 우리를 포위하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하고 이야기하자 하늘의 천군과 천사가 그보다 더 많다고 하고 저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합니다. 눈이 열려지니까 천군 천사를 보았습니다. 주님은 여러분과 저의 눈을 여시길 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볼 수 있도록 만드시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부활의 현장에 우리가 동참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귀한 은혜의 자리에 여러분과 제가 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근데 마리아는요, 예수님을 누구로 알았어요? 동산지기요. 동산지기로 알았습니다. 인류의 조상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근데 그 동산이 회복되시기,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에덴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셨습니다. 근데 마리아는요, 그냥 단지 육신의 눈으로 보는 동산지기로만 알았어요. 그리고 어디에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내가 가져가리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주님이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요? 마리아야. 주님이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요? 제가 원하는 답이 안 나오네요. 주님이 놀라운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요? 아멘. 뭐라고요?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신다고요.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셔서 여러분과 저의 이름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근데 귀가 둔하고 눈이 어두워져서요, 주님을 못 알아보고요, 못 듣는 거예요. 주님이 들려주시는데도 마리아라고 부르며 여러분과 저의 이름을 부르시는데도 불구하고 못 듣고 있다면 이건 안타까운 거예요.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부르신 소리가 여러분 귀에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리아라 부르십니다. 마리아가 즉시 깨닫죠. 그리고 뭐라고요? 랍비요 하고 고백을 하죠. 그리고 예수님을 붙잡죠. 근데 주님이 뭐라고요? 나를 붙잡지 말라고 말씀하셔요. 왜 붙잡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내 형제들에게
성경대로 말해야 되죠. 아버지께 아직 안 갔다고 말씀하십니다. 마리아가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으면 부활을 지금 아직도 못 믿는 거예요. 그냥 붙잡고 예수님과 함께 육신적인 정의에서 예수님 붙잡고 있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 마리아의 모습일 거예요. 근데 주님은요, 이 땅에서의 사명과 더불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한 사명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먼저 아버지께로 갔다가 다시 보혜사 성령님으로 이 땅에 오셔야 되는 것이죠. 마리아는 그 사실을 모르니까 예수님을 붙잡으려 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마리아가 비로소 주님이 부활하셨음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부활이 경험되어지고 난 다음에 주의 말씀이 들려오고 난 다음에 그는 비로소 증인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부활을 경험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세 가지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첫 번째는요, 두려움을 제거시켜 줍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언제나 나타날 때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모여있는 그 현장에 들어가서 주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 주님은 우리의 환경과 여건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설교하기 전에, 예배 전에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어느 성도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주일 오야 되는데 약속 있다고, 아 예배 시간 끝나고 가라고 그랬더니 장어를 사준다고 그랬다고 꼭 가야 된다고. 기운이 쪽 빠지더라고요. 아니, 신앙이 그것밖에 안 되나. 아이, 나한테 왔으면 내가 예배 끝나고 나면 장어 일 킬로그램는 사줬을 텐데. 속상한 마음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무슨 설교해야 돼요? 부활에 대한 설교를 해야 돼요. 부활에 대한 설교. 근데 낙심하면 부활에 대한 설교를 할 수 있나요? 없어요. 단 목양실에서 기도합니다. 주님, 부활의 주님이 제게 임하사 부활을 자신 있게 증거할 수 있도록 힘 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했어요. 제 속에 평안이 찾아왔어요. 그럼 제 마음에 두려움이 있어요? 아니에요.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희 인생에 어려움이 갑자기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두려웠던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주님이 하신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 해요. 여러분과 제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요, 증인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증인되어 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증인입니다. 증인은 뭐죠? 경험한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의 증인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막달라 마리아는 가서 제자들에게 또 가서 다시 한번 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가서 증거를 했어요.
처음에 이야기했잖아요. 예수님 시신이 없어졌다고. 그때는 믿지 못했어요. 부활을 생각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부활의 주님을 제대로 만나고 나니까 가서 주님이 부활하셨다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자신 있게 외치는 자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도 부활의 증인 되어주기 위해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돼요. 그리고 증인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땅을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신 이유가 있어요. 부활의 증인 되라고요. 부활을 증거하는 자가 되라고요. 부활처럼 귀중한 것이 없어요. 여러분과 저희 삶 속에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근데 우리 힘으로는 증인이 될 수 없으니까 부활이 경험되도록 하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속에서 부활의 확신을 갖게 만드시고 부활의 증인 되도록 우리 속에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부활의 증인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부활을 경험한 자에게는요, 장래일을 일러주십니다. 주님이 하신 일이 뭐예요? 지금 마리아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버지께 올라간다. 이 말은 다른 말로 뭐라고요? 아, 잘 모르시는가 봐요. 뭐라고요? 승천이요. 승천하신다고 지금 이야기하신 거잖아요. 장래일을 말씀하셨어요. 부활을 경험한 자는 장래일을 주님이 일러주십니다. 부활을 경험한 우리들에게는요, 다시 오신다는 재림의 약속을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재림을 알려주셨어요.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믿는다면 우린 증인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줄로 압니다. 내가 어떻게 할까, 무엇을 할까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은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성령이 임하면 너에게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청년들이, 어린아이들이, 노인들이 장래일을, 미래를, 비전을 볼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여러분과 제가 주님이 허락하신 부활을 경험한 자가 되어서 이 놀라운 사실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부활을 경험했기 때문에 마가의 다락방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부활을 경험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목숨을 내놓고 당당하게 그리스도의 부활을 외칠 수 있는 자가 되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장래일을 일러주신 주님 안에서 날마다 부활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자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씩이나 마리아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믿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에 주님이 그들 가운데 친히 나타나셔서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오늘 우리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일대일로 만나지 않고는 귀로 듣는 것 가지고 아닙니다. 일대일로 주님을 만나서 신앙 고백을 해야지만이 부활하신 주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경험한 자만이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런 귀한 축복을 누리는 귀한 자들 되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합니다. 마리아가 전했는데 베드로도 못 믿었어요. 사실 확인으로 끝났어요. 두 번씩이나 가서 이야기했는데도 못 믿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고 사람들이 안 믿어요. 당연한 거예요. 예수님과 삼 년 육 개월 동안 다니면서 함께 먹고 자고 주의 말씀을, 주옥 같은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들었던 그 베드로조차도 부활을 못 믿었는데 사람들이 믿을 리가 만무합니다.
우리는 단지 증거하는 거예요. 마리아처럼 선포하는 거예요. 주님 살아나셨다고, 주님 살아나셨다고, 주님 살아나셨다고 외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귀한 자리에 여러분과 제가 사용되어서 부활의 경험을 가지고 부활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온전히 세움바 되어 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신 주님, 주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살아나셨기에 저희들도 살아날 줄 믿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주님, 주님의 귀한 부활의 역사하심이, 생명의 역사하심이 우리 속에 날마다 나타난 바 되어져서 부활의 증인되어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사랑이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